안녕하세요. 파워배당맨입니다. 리뷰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오늘 리뷰해드릴 종목은 리버티 올스타 이쿼티, 티커 USA입니다. 티커가 무려 미국인 대단한 종목이죠. 배당률은 11%에 육박하는 분기배당 펀드입니다. 이 펀드는 주식을 직접 사고 팔아서 수익을 내고 그것으로 배당을 주는 액티브 펀드입니다. 펀드의 97%가 보통주에 투자하는 펀드죠. 이 펀드는 IT, 금융, 필수 소비재, 헬스케어, 산업재의 large cap 기업들에 주로 투자합니다. 이 펀드가 투자하는 회사들을 보면 이런 회사들이 있는데 주요한 회사들은 뭐 다 어디서 본 적 있는 회사들이죠. QQQ가 떠오르기도 하고 BST가 떠오르기도 하는데 몇 개 겹치긴 합니다. 다른 것도 꽤 있지만요. Backtest를 돌려보면 시장보다 잘 나갈 때도 있었고 아닐 때도 있었고 수수료 1%인 것을 생각하면 그렇게 잘하고 있는 건가 갸우뚱하기도 합니다. 로그 스케일로 ETF를 돌리면 비슷한 느낌으로 진행하는데 시기에 따라 시장을 이기기도 하고 지기도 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 펀드에 3점을 주겠습니다. 흔히 있는 미국 펀드라고 생각하시면 좀 편하실 겁니다. large cap에 주로 투자하고 투자하는 섹터도 다들 직투에도 한 번쯤은 사볼 만한 섹터로 투자하는 평범한 펀드라고 생각합니다. 시기에 따라서 시장 수익률을 추월하기도 하고 못하기도 하고 딱히 그렇게 인상적이진 않네요. 그러나 CEF 특성상 평범한 펀드와는 달리 원할 때 현금화하고 다른 종목에 투자할 수 있다는 장점은 분명히 있다고 생각합니다. 일반적인 미국 펀드라면 중간에 배당이라도 받고 싶으면 환매를 해야 할 텐데 그런 것도 없고 편하죠. 그런 점에서는 일반 펀드에 넣으실 것 같으면 대신 이게 낫다고 봅니다. 수수료도 평범한 액티브 펀드라고 본다면 딱히 비쌀 것도 없고요. 참고로 같은 회사에서 운영하는 티커 ASG의 펀드가 있는데 상위 5개 투자 섹터가 순서만 다르지 똑같고 USA는 large cap에 투자하고 ASG는 성장주에 투자한다는 차이점 말고는 backtest에서 대동소이하게 나오기 때문에 수수료가 조금이라도 싼 USA가 나을 것 같네요. ASG는 회사 규모도 small cap, mid cap이 들어가기 때문에 안정성에서도 USA가 좀 더 나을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리뷰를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